안녕하세요, 하이카드입니다. 오늘도 일 일 일 감정 하러 왔습니다. 오늘 좀 템이 잘 나왔거든요. 잘 나오는 김에 평소보다 좀 더 돌았고 스무 개 가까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 <clears throat> 열여덟 개, 이십이 개, 열두 개, 이십이 개, 이십삼 개 감정 가보겠습니다.
물건 도움이 돼서 기쁩니다.
반짝이지 않아. 극혐. 와, 이렇게 하나가 없을 수가 있냐? <laughs> 너무하다. <laughs> 잘 나오면 뭐하냐. 스탯이 꿀인데. 씨, 와.
특별히 찾으시는 게 있나요?
여기서라도 나와주던가. 오, 뭐야, 세 개?
좋은 거래였습니다. 고맙습니다.
그래봤자 안 나오죠? <laughs> 아이고, 그럼 잘 가보겠습니다. 다음 주도 잘들 보내십시오. 바이. 빡치니까 제작까지 해봐야겠다.
안녕하세요. 반가워요. 대장간은 제게 맡기고 싸우세요.
하나도 안 뜬 거냐, 비범? 씨. 씨. 칵! 됐!